안녕하세요. 케이아트성형외과 원장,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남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른 병원에서 보통 시행하고 있는 이마거상술과 우리 K-ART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마거상술이 어떻게 다른지 많이 묻고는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그동안 시행해져 오던 이마거상술과 현재 우리 K-ART 성형외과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마거상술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의 한 가지는 눈썹의 위치 기울기 이런 것들에 대한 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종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점이 보통 시행되고 있는 내시경 이마수술과는 많이 다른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이 눈썹의 위치, 기울기가 많이 차이나는 환자의 수술 전 모습입니다. 오른쪽 사진이 수술 후 6개월 이상 지난 사진이죠. 많이 교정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사진을 보면 오른쪽 눈썹이 왼쪽 눈썹보다 훨씬 높고, 그렇게 높음으로 인해서 눈의 쌍꺼풀 두께까지도 많이 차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또 눈썹의 기울기는 오히려 왼쪽이 안쪽과 바깥쪽의 기울기의 차이가 더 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우리 병원에서는 높은 왼쪽의 눈썹은 좀 덜 올리거나 낮추도록 하고, 낮은 쪽의 눈썹은 더 올려서 양쪽의 눈썹 높이를 맞추기도 하고, 또 눈썹의 기울기가 차이 나는 경우에는 그 기울기의 차이가 많이 나는 쪽을, 즉 많이 기운 쪽을 기울기를 좀 교정해서 수평에 가깝도록 보다 더 교정을 해줌으로 해서 지금처럼 좌우의 높이 기울기가 대칭을 이루도록 그렇게 교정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실제로 그다지 쉬운 일은 아닌데요. 다른 병원에서 시행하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그러한 차이가 되겠습니다.